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뮤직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한 달 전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준비하면서 어, 사실 결혼 준비하기 전부터 많이 들었죠.
네. 네.
결혼 준비를 하면은 많이 싸운다.
네. 네. 많이 들었죠, 그런 얘기.
네, 그리고 결혼 준비를 했죠.
네.
네, 많이 싸웠나요?
좀 싸웠죠.
<laughs> 저는 싸웠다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은
와, 나는 이런 표현했는데. <laughs> 어, 들은 거랑 다른데.
네네네.
네네.
연애를 하는 기간 중에 가장 좀 갈등이 많았던 시기가 아닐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일단은 왜 많이 싸우게 될까요?
힘들어. 아, 네. 네. 하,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게 결혼이라는 게 인생에서 큰 일이니까 긴장을 하고 예민하게 되니까 실제로 뭔가 트러블이 진짜 뭐가 의견이 안 맞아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예민하니까 서로가 예민하니까 더 사소한 부분에서도 안 싸우던 것도 싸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서로가 음, 큰일 앞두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면접을 앞두고 있으면 그 전날 잠이 안 온다는 듯이 결혼을 앞두고 있으니까 점점 초조해지고 부담감을 느끼고 하면 이제 평상시 같으면 어 웃고 넘길 만한 일도
음, 음, 그럴 수 있지. 저도 이제 왜 그랬나라는 이유를 생각해보면은 예민해서 맞고 되게 단기간에 되게 많은 걸 조율해야 되잖아요, 서로.
예민해서. 네. 그렇죠, 그렇죠,
되게 단기간에 우리가 결정해야 될 상황이 되게 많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갈등이 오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조율해야 되는 부분이 우리가 연애를 하면서 처음 해보는 조율이잖아.
음, 그렇죠.
왜냐면 양가의 부모님들의 입장도 서로 조율해야 되고, 처음 해보는 일이고 너무 단기간에 해야 되고 예민하다 보니까 많이 싸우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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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근데 저는 사실 제 주변에서 얘기를 해보면은 결혼을 한 친구들이랑 이 얘기하는 게 결혼 준비를 수월하게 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특히 남자들.
네, 네, 네,
수월하게 했고 결혼 준비한 뭐 나는 뭐 한 거 없다, 그냥 하자는 대로 하고 다 수월하게 흘러갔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분들은 와이프 되시는 분들이 힘들었을 거예요.
아, 아, 음, 보살다. 아, 힘들었을 거다.
네.
음, 동의합니다.
왜냐면은
의견을 안 내보고 하면 혼자 결정하기 힘들죠.
네, 왜냐면 싸우지 않았다는 거는 의견을 조율을 그렇게 안 했다는 건데, 그 얘기는 결혼 준비를 네, 와이프가 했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관심이 없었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와이프 될 사람이 다 했다는 얘기거든요.
맞아, 맞아, 어, 맞아.
뭐 싸웠던 일례가 뭐가 있습니까? 뭐,
아, 저는 사실은 조금 다른 게, 아, 이거 좀 엇나가는 얘기인데, 제가 광고하는 것도 아닌데, 웨딩 플래너는 꼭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안 쓰고 했는데,
네. 동, 동의합니까, 이 말에?
네.
장단이 있죠.
장난. 저는 웨딩 플래너랑 같이 결혼을 준비해 보니까 이제 준비를 다 해주고 어느 시점에 여기 연락만 하세요, 뭐 돈만 보내세요 하는 것들이 되니까 이제 결혼 준비는 플래너 안 하고 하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싸우는 하나의 일례는 예를 들면 뭐 드레스 샵을 가야 되는데 나는 이날이 편한데 이제 <laughs> 어 와이프는 뭐 이날이 편하다 뭐 이런 부분, 아니면 이제 저는 빨리 해결해 놓고 끝내고 싶은데 이제 와이프가 하는 일이 공무원인데 스케줄상 이때는 휴가를 내기가 눈치가 보인다. 나는 일찍 일찍 빨리 하고 싶은데 왜 그, 왜 휴가를 못 내냐.
맞지, 맞지, 맞지.
이 중요한 일에, 이 인륜지대사에, 이 큰 일에 왜 그것도 양해를 못 구하냐.
맞지, 맞지, 맞지.
뭐, 뭐 이런 부분이, 이런 부분으로 저는 트러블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뭐 어떤 업체를 선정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웨딩 플래너가 딱 짜준 대로만 했기 때문에 트러블은 없었는데 보통 거기서도 트러블이 좀 생긴다 하더라고요.
아, 음.
어떤 업체를 고를지, 이 업체를 고를지. 근데 그런 부분은 없었는데 이제 그런, 어, 네, 그런, 네.
아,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저는 웨딩 플래너 없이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까 모든 거를 저와 여자친구 둘이서 알아보고 결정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결정하는 부분에서 좀 갈등이 있었는데 친구는 그런 걸 되게 수월하게 했단 말이죠.
아, 아무것도 없었어요.
결정하는 거를.
어.
그래서 그 부분을 보면서 아, 결정을 수월하게 해서 갈등이 별로 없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얘기를 듣고 확실히 알게 된 게 하나 있어요.
예. 뭔데요?
저는 이 갈등의 원인이 어디서 왔는지 진짜 많이 생각해봤거든요. 결혼 준비하면서.
음, 음,
근데 다른 데서 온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여자친구랑 저랑 그리고 친구도 이제 재수 씨랑 친구랑 결혼식이라는 행사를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행사를 준비하는 거고 우리가 그전에는 결혼식 전에는 그냥 둘이 만나서 연애하고 밥 먹고 데이트하고 좋은 것만 하면 됐는데 행사라는 어떤 일을 이벤트를 준비를 같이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일을 일을 하는 동료가 순간적으로 되는 건데 일을 하는 거에 대한 다 다르잖아, 스타일이.
좋은 것만 하면 되는데. 예. 음, 동료가 아니에요. 직장 동료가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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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일적인 부분에서 스타일이 다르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는 위아래가 없기 때문에 수평한 관계니까 트러블이 생길 수.
네, 굉장히 수평한 관계고 수평한 관계에서 어떻게 보면 동업을 잠깐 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제가 무언가를 결정을 내릴 때 저만의 알고리즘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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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yes, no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결정한다.
음,
여자친구도 여자친구만의 그런 시스템이 있을 거고 근데 거기서 갈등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렇죠. 가이드라인 있겠죠. 아, 아, 맞네. 그런 부분이 제일 문제네.
예, 예. 거기서 어떤 갈등이 일어나냐면 예를 들면 어떤 업체를 선정을 하는데 A랑 B가 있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A를 선택을 했으면은 그냥 B는 이제 안 보는 성격이에요.
음,
B는 안 보고 A를 선택하고 나서 뭔가 A의 단점이 조금 발견되고 B의 장점이 늦게 발견됐을 때도 그냥 A로 간단 말이에요.
음,
A로 가고 선택을 했으면 그냥 가는 스타일인데 여자친구는 선택을 어느 정도 한 이후에도 조금 이제 계속 신- 좀 더 신중하게 보는 거죠.
음. 충분히 여지를 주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A 둘이 얘기를 해서 A를 선택을 하고 난 이후에 A를 생각하고 있- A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조금 지난 후에 B는 또 어때?
B도 어때? C도.
이렇게 되면은 저는 그런 식으로 어떤 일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당황스럽잖아요.
아, 네. 네. 어, 상남자, 상남자시네요.
어, 왜, 왜 이제 B가 갑자기 튀어나온 걸까?
어, 어,
근데 그 상황에 또 예민해, 내가.
아,
예민하고 바쁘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평소 같았으면은 우리가 뭐 데이트 오늘 뭐 경주 갈래 아니면 뭐 부산 갈래 이러고 있다가 경주 가기로 했다가 그날 당일 아침에 부산으로 바꾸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었단 말이죠, 사실.
이해가죠. 음, 음, 그렇죠.
근데 또, 또 큰 행사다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바뀌는 거에 대해서 말을 조금 더 강하게 하다 보니까 싸우게 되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날짜도 맞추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실은.
아, 근본적인 문제, 그러니까 같은, 그렇지, 같은 얘기긴 하죠.
음, 근본적으로는 일을 하는 스타일이 달랐던 거지.
음,
근데 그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갈등이 많이 생기는데 그 갈등을 굉장히 잘 활용해야 된다.
오, 그래요.
네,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한 게 그 갈등을 해결하는 모습이 실제로 같이 살면서 앞으로 생길 갈등을 해결하는 약간 시초가 되지 않을까.
네. 어, 아, 그렇겠죠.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렇겠는데 앞으로 결혼 한 번 더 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첫 단추를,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제,
아, 네네. 이런 일이 또 있진 않을 건데.
아, 그러니까 결혼하고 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어디 살지,
아, 음, 중요한 문제 또 있을 거니까.
우리 이제 또 결혼 생활에서 큰 이벤트들이 또 있잖아요.
아, 아, 뭐 학교를 어디 보낼지, 아,
뭐 애를 언제 낳을지 아니면은 학교를 어디 보낼지 학원 어디 보낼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예, 그런 것들에 있어서
아, 공감합니다. 한번, 한번 이제 진짜 마- 맞닥뜨려서 가장 큰, 어떻게 보면 백신을 맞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병을 <laughs> 면역이 생긴, <laughs> 그 넣어버리는 것 같은데.
예, 학원을 그냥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앞으로 결혼 후에 있을 갈등들에 대한 어떤 첫 단추가 되지 않나.
그래서 이걸 극복하면 면역도 엄청 진짜 면역이 생기는.
예, 극복하는 과정을 경험하면은 결혼 후에도 같은 상황이 닥쳤을 때 좀 비슷하게 나갈 수 있지 않나.
아닙니다. 음, 아, 공감합니다.
그래서 예, 결혼 예, 예, 결혼 준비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갈등들을 좀 일회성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신중하게 앞으로 이런 갈등들이 생겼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거를 조금씩 소통을 했으면 좋겠어요.
생각 못했던 부분인데 맞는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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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저는 좀 소통을 <laughs> 많이 한다고 좀 많은 이제 얘기들을 했는데, 음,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건 조금, 조금 더 부드럽게 소통할 걸 하는 후회가 조금 있죠.
음, 음, 아. 어, 이제 앞으로 잘하면 되죠. 이제 다음 일이 생겼을 때.
네, 앞으로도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laughs> 저 잘할게. 나 잘할게.
<laughs> 잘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앞으로.
네.
근본적으로 이런 것들 때문에 싸우게 된다는 거를 알고 시작하면 좋잖아요.
음, 음, 그렇죠.
왜냐면 저는 막 결혼 준비할 때 싸운다 싸운다 할 때 연애할 때 애초에 많이 싸운 적이 없으니까 안 싸울 줄 알았어요.
음, 음, 음.
전혀. 전혀 힘들지 않을 줄 알았는데 예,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저는 다른 문제인 것 같긴 하네요. 그 연애할 때 많이 싸웠는데 이거 할 때는 또 죽이 착착 맞아가지고 안 싸울 수도 있고.
아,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아, 연애는 왜냐면 조금 더 감정적인 문제고 이제 결혼 준비 조금 일적인 문제로.
아, 그렇죠. 업무적, 업무적으로 죽이 잘 맞는 동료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아, 그럴 수 있죠.
제 친구, 곧 결혼한 친구 부부는 그렇더라고요.
음,
정말 그 속전속결로 탁탁탁탁탁 하- 하고 결혼 준비를.
아, 결혼 준비할 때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별개의 문제라는 걸 좀 기억했으면 좋겠네요.
음, 정말로.
우리는 정말 잘 맞는 사이였는데 결혼하면서 많이 생기니까 아, 우리는 안 맞는 사이였나 이런 생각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안 맞나? 음, 어, 정말로.
왜냐하면 감정적으로 잘 맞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쵸, 그쵸. 그게 제일 일 번이죠.
일할 때는 이제 앞으로 그냥 맞춰나가기만 하면 되죠. 그 부분을 서로 양보하고 양보하면 되는 거지.
음, 음,
이 부분이 안 맞다고 우리는 영 아닌가 생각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평상시 잘 맞는 그 관계가 본질적으로 맞는.
왜냐면 결혼 준비하다가 자꾸 싸우면 의심이 들 수가 있거든. 상대에 대해서.
음, 음,
근데 그런 의심은, 어, 그런 의심은 굳이 안 해도 되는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준비를 하다가 안 맞는 게 있어서 얘기를 하면은 앞으로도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결혼 생활에 조금 더 잘 대처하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런 거 같아요. 음,
그리고 그 또 싸우는 이유가 저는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양가 부모님.
뭐 뭔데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양가 부모님 때문에 문제가 됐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음, 음, 근데 왜요?
마찬가지잖아요.
뭐, 네, 네.
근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양가 부모님에 대한 입장을 서로 얘기하다가 싸울 수도 있겠다.
좀 그럴 수 있죠. 음,
왜냐면은 본인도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네. 뭐 어떤 부분? 네,
연애는 나와 너가 서로의 생각을 교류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결혼이 나의 생각과 나의 부모님의 생각과 여자친구의 생각과 여자친구의 부모님의 생각을 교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음, 음,
근데 그 집과 집의 대표자로 나와 내 여자친구가 나와 있는 거죠.
그렇죠. 대리인이죠.
예, 대리인으로.
네.
그러다 보면은 평상시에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그냥 내, 내 생각을 얘기했을 때 여자친구가 막 거기에 대해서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그래도 뭐 그래, 그럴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실제로 갈등은 없었지만, 부모님 때문에 갈등 없었지만 집의 의견에 대해서 여자친구가 조금 반하는 의견을 낸다고 했을 때는 조금 느낌이 다를 것 같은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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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나?
해본 적 있죠. 음, 근데 그런 일이 잘 없어가지고.
저희도 뭐 없긴 한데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다. 만약에 이제 양가 부모님들 생각이 좀 다르시면 다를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저희 어머니는 좀 무리하더라도 아파트에 살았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와이프 생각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오빠 나는 어머님 생각 잘못됐어. 나 오피스텔에 살고 싶다.
음, 음,
이러면 아, 내 기, 내 말을 만약에 반대했으면 어, 그 말을 들어줄 수도 있지만 엄청 서운할 수도 있었겠죠.
음, 음, 그쵸.
근데 와이프는 성격이 어, 그냥 어, 그러자 하는 성격이라서 전 좋았어요.
음, 그쵸, 그쵸. 사실 우리는 아파트에 살든 오피스텔에 살든 원룸에 살든 투룸에 살든 크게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없어. 아, 음,
크게 상관이 없는데 내가 상관이 없어도 부모님의 입장이 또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거를 교류하는 과정에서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트러블이 생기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음, 진짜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근데 결과적으로 결론적으로 이런 문제가 생겼어. 잘 해결되나 마냐는 우리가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중간에서 진짜 잘해야죠. 중간에 역할은.
중간에서 정말 잘해야 되는데 저는 그게 좋다고 생각해요.
음.
각자의 집을 각자가 좀 끊어서 잘 상황을 얘기하는 거. 예를 들면은 저희 부모님이 뭘 원하시는데 제가 생각- 생각했을 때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음.
뭐 저희 부모님은 예를 들면 그런 적은 없지만 아파트에서 무리해서 시작해라 고 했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 그게 아닌 걸 수도 있잖아.
음. 음.
그럼 이거를 이거를 이제 중간에서 아 근데 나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돼야지, 여자친구를 얘기 개입시켜서 부모님한테 얘기하는 순간 파고 이게 얘기하는 순간 진짜 안 좋아질 것 같아.
전달하지 말고. 음. 개입하는 순간. 아, 아, 아까 내가 했던 거랑 거의 비슷한 얘기네.
어 그래서 그 선을 잘 지켜서 해야 될 것 같고.
음. 되게 좋은 저는 해결책 같아요. 각자 집에서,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이 서로 상의를 해야 되지만 어느 정도 부모님을 설득할 수 있는 경우에는 집에서 알아서 좀 상의를 하고 해서 어, 맞춰나가는 게 좋지.
음, 음,
이거를 우리 엄마는 이렇게 생각하던데 너희 어머님은 장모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니?
음, 음, 음,
뭐 이런 얘기가 중간에서 오가면 만약에 달라버리면 이제 문제가 좀 될 수 있다.
음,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처음 시작할 때 뭐라 했냐면 너희가 알아서 해라. 우린 따라갈게.
음, 음.
실제로 조금씩 의견을 내시긴 하셨지만 <laughs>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감사한 거지.
음,
저희 이제 어머니도 너희가 해라, 알아서 해라 하셨는데 그게
음.
가- 가장 감사한 일이고, 어떻게 보면 또 그렇게 되니까 좀 더 우리가 약간 책임감을 느끼고 한 것도 있을 거고.
아. 음. 사소한 일이 뭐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나 하면 이제 상견례 자리가 너무 어색하고 분위기 안 좋다.
음,
그래서 보통은 제가 결정한 거 다 따라줬는데 제가 상견례 자리도 어떤 그냥 남들 다 하는 그런 상견례 다 하는 그런 한정식 집에 예약을 해놔, 해놨는데 아버지가 그 얘기를 듣고 어색하다.
음, 아,
백숙을 먹으러 가자. 그래서 저희 상견례를 백숙집에서 했어요.
상견례 백숙집은 굉장히 특이하네요.
그래서 저는 장모님 장인어른한테 되게 감사하게 생각해요.
어,
어떻게 보면 그 얘기에서 만약에 막 장인어른 사돈 댁에서 아 싫다 있었겠죠.
할 수도 있죠.
그래 돼버리면 이제 이게 문제가 엄청 커질 수도 있는데, 그렇죠.
네. 진짜 별게 아닌데 커질 수 있는 문제죠.
네, 이런 문제가 예, 그럴 수 있는데, 네, 다행히 좋았지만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할지라도 어쩔 수 없는 결혼이 가지는 그 특이성, 우리나라의 그 특이성, 집안과 집안이 결혼한다는 그 특이성 때문에 꼭 우리나라뿐만 아니겠지만 그런 특이성 때문에 생기는 거니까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자.
음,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이건 어쩔 수 없는 결혼이 가지는 특, 특수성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거를 감안하고 버텨내고 이겨내자.
음. 결혼 뭐 홍보대사로 오늘 나오신 거 아니죠?
꼭 <laughs> 꽃길을 열릴 수 있다.
아,
결혼 홍보대사 플러스 웨딩 플래너 홍보대사. <laughs>
그 너무 저는 또 해주고 싶은 말이 결혼 준비를 많이 싸우더라도 너무 이제 각자의 연인의 말을 너무 확대해서 가고 너무 의심하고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경험담인가요?
아니요, 저는 뭐 그렇게 하진 않았는데 주변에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결혼준비하다가 어떤 말을 했는데 그거에 되게 좀 확대 해석하고, 근데 이제 너무 본인이 연애하면서 봐왔던 이제 연인의 모습을 좀 더 믿고,
<laughs> 네네네. 음. 음. 맞아요. 예전에 알던 내 와이프의 모습을 기억해야 돼요.
음, 계속 떠올려야 돼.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결혼 준비할 때 많이 싸운 이유는 첫 번째, 어, 정리를 하자면 바쁘고 예민해서 결혼 준비가 그럴 수 있고, 두 번째는
지금 정리하는 거예요? 네. 네. 결혼이 가지는 특수성 때문에.
결혼에 가진 특수성, 이제 처음으로 같이 어떤 행사를 준비해 보는 거니까. 세 번째는 양가 부모님의 입장 때문에 싸울 수 있고, 뭐 이런 세 가지 이유가 거의 대부분이지 않을까 하는데, 특수한 상황이니까 많이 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잘 이겨내서, 이겨낸다고 근데 이겨낸다고 말하면 조금 힘들어요.
아, 음, 음, 네. 음. 잘 이겨내자. 이것만 넘기면 된다. 아, 좀 그런가? <laughs>
<laughs> 잘 이제 준비하셔서 결혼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 네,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